오늘은 한 곳만 제대로 본다. 안녕하세요. 세종 몽땅 부동산 대표 정진숙입니다. 오늘은요, 가온마을 3단지에 한신더휴 아파트 무순위 줍줍이 떠서 빠르게 영상 켜드렸습니다. 오늘도 같이 땅해와 같이 하겠습니다. 땅해 안녕.
안녕하세요, 대표님. 오랜만에 줍줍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입지, 타입, 가격, 일정, 자격을 순서대로 한 번에 정리해 드릴게요. 대표님, 그럼 기본 정보부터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좋아. 주소는 세종특별자치시 다정북로 109호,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29층으로 총 27개 동에 1655세대의 대단지야. 이번 무순위 공급에 딱 한 세대. 속도감이 굉장히 중요해.
이름 때문에 헷갈릴 수 있는데요. 최초 분양명은 세종 한신 휴플러스 제1풍경채 M1 블럭이고요. 지금은 가온마을 3단지 한신더휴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지는 2018년도에 완공이 된 기존 아파트라 잔금이 포함해서 모든 금액을 바로 납부하면 곧바로 입주가 가능한 게 가장 큰 장점이야.
이번 무순위 대상 정확히 어떤 집인가요?
전용 84 33평형으로 320동에 1002호 10층, 분양대금은 3억 1,330만 원이고 계약금 20%에 6,660만 원이고 잔금 80% 2억 5,640만 원의 구조야.
발코니 확장이나 옵션은 어떻게 될까요?
발코니 확장은 1,204만 원, 계약금 20%와 잔금 80%로 나뉘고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 주방, 안방에 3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 520만 원도 유상 옵션으로 붙어 있어. 이미 시공된 분의 승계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조건 변경은 불가한다는 점 꼭 기억해야 해.
자, 정리하면 국민편형 84제곱미터 10층 확장 에어컨 옵션 체크하시고요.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장점을 딱 네 가지로 말할게. 첫 번째, 즉시 입주가 가능하고 준공단지라 대금 납부 후 바로 입주를 할 수 있고 이사 일정이 급한 분들한테는 큰 메리트가 있어. 대단지 프리미엄 1655세대 27개 동의 규모이며 커뮤니티 관련이 효율적이고 거주의 안정감의 체감이 굉장히 크고 가격, 비용, 구조가 되게 투명해서 분양가, 확장비, 옵션비 등이 표로 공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계약금, 잔금 비율까지 명확해서 예산 짜기가 굉장히 쉬워.
입주 타이밍, 숫자, 투명성, 대단지 안정감 딱 세 줄로 요약이네요. 이번 무순위는 누가 신청할 수 있나요?
무순위 사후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세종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외국인은 불가하고 청약통장 없이 청약이 가능해. 그리고 1인 1건만 청약이 가능하고 중복 청약은 전부 무효야.
그럼 기타 제한사항은 뭐가 있을까요?
같은 주택에 당첨 후 계약을 이행하지 않은 이력이 있거나 부적격 또는 공급질서 교란에 제척기간이 있는 분은 신청이 불가하고, 당첨 동호수 배정은 한국부동산원 시스템에서 무작위 추첨이 진행이 되고 공급 세대수의 최대 900%까지 예비 입주자도 뽑아두니 순번 체크가 중요해.
그럼 이번 무순위 접수 일정 빠르게 정리 한번 부탁드릴게요.
좋아, 날짜 박자에 맞춰서 말해볼게. 무순위 접수는 2025년도 10월 30일 목요일 오전 9시부터 17시 30분에 청약홈, PC나 모바일로만 가능하고 현장 접수는 안 돼. 당첨자 발표는 2025년도 11월 4일 화요일 청약홈에서 조회가 가능하고 서류 접수는 2025년도 11월 7일 금요일, 계약 체결일은 2025년도 11월 14일 금요일 오전 10시부터 16시까지 가능해. 청약 취소는 신청 당일 17시 30분까지 가능하니까 시간 꼭 지켜줘야 해.
인증서 로그인으로 진행되니까요. 공동 금융인증서 꼭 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습니다. 그럼 대표님, 기다리던 당첨이 되면 현장 확인은 가능한가요?
당첨자에게는 개별 통보 후에 세대 방문 진행이 가능해. 다만 이건 준공 후 무순위 공급이라 이미 시공된 상태에서 확장, 옵션은 취소 변경이 불가하고 현 상태로 계약이 진행이 된다는 점 방문할 때 꼭 체크해야 해.
대표님, 그럼 마지막으로 이 집은 어떤 분께 가장 잘 맞을까요?
새 부류로 특히 추천을 하고 싶은데 이사 일정이 빠듯한 가구, 대금 납부 후 즉시 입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일정 관리가 쉽고 84제곱미터로 방 3개를 여유 있게 쓰고 싶은 가족, 10층 84A 타입의 확장 에어컨 옵션이 표준화된 채로 승계가 가능하기 때문에 초반에 손보지 않아도 좋아. 대단지의 관리 수요로 안정감에 선호하는 실수요자한테 1655세대의 27개 동의 규모로서의 체감적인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사람한테는 확실하지.
오늘의 포인트는 즉시 입주 가능하고요. 84제곱미터 무순위 일정은 10월 30일 접수, 11월 4일 발표, 11월 7일 서류, 11월 14일 계약입니다. 인증서는 꼭 준비하세요.
지금 영상 저장해 두고 하나씩 하나씩 준비를 하면 돼. 세종시 다정동 가온마을 3단지 한신더휴 아파트는 2015년도에 10년 전 분양 가격이기 때문에 지금과 월등하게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꼭 당첨되시면 많은 행운이 이루어질 거로 보여집니다. 오늘도 땅야와 같이 함께 했습니다. 땅야야 고생했어.